다음은 쉽게 접하기 힘든 교육 소식 골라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Pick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진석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첫 소식부터 보겠습니다. 아이다의 학교 못 가는 학생 25만 명. 자, 미국 전역을 휩쓸었던 허리케인이죠. 학생들 피해도 만만치 않나 봅니다.
그렇습니다. 허리케인 아이다 이달 초 뉴욕과 뉴저지뿐 아니라 미국 남부까지 강타했는데요. 사망자만 60명 넘게 발생하는 등 사회 전체에 큰 타격을 줬습니다. 학생들의 교육권도 위협받고 있는데요. 40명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한 남부 루이지애나주에서는 학생 25만 명이 학교에 가지 못했습니다. 야간 통행금지령은 해제된 상태지만 아직 학교 복구 작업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루이지애나 현지 언론은 어제까지도 대부분 학군의 학교 교실이 파손돼 있고 임시 교실까지 설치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재난을 피해 주 밖으로 대피한 교사와 학생이 삶의 터전으로 돌아와야 하고 셔틀버스를 운행하기 위한 시스템도 다시 복구돼야 한다고 짚었습니다.
예, 학생들이 수업을 좀 들어야 될 텐데 복귀 계획 같은 게 좀 나왔습니까?
네, 케이드 브럼리 교육감은 오늘까지 일부 학생들에게 대면 수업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하지만 그 규모가 수업을 못 받고 있는 학생 25만 명 가운데 8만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대다수 지역의 전력이 아직 마비됐고 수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한 만큼 사회와 학교가 다시 제자리를 찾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고생을 해서 이제 학교 갈 수 있게 됐는데 또 허리케인 때문에 이렇게 됐군요. 학생들 힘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 보겠습니다. 미국 10년간 3조 5천억 달러 재정 지출, 우리 돈으로 한 4천조 정도 되는 돈인데 어디에 했습니까?
네, 이렇게 엄청난 재정, 사회 안전망과 기후위기 대응에 쓰이게 되는데요. 아직 하원에서 관련 법안을 작성하는 단계이긴 하지만요. 법안이 통과되면 최근 미국을 강타한 허리케인과 산불 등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대규모 재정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대표적으로 풍력에너지 발전 비중을 늘리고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쓰이게 됩니다. 또 3, 4세 아동에 대한 무상교육, 최대 12주의 유급 가족휴가, 건강보험 확대 등 사회 안전망 분야에도 막대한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재정을 마련하기 위해선 증세도 병행하기로 했는데요. 법인세를 5%포인트 늘려 26.5%로, 개인소득세율도 39.6%로 늘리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당연히 작은 정부 추구하는 공화당 반대에 막심한데요. 하지만 미세한 차이로 상하원 모두 과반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 공화당의 필리버스터까지 무력화할 수 있는 중재 조치라는 특별 절차까지 밟아가며 법안 통과 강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대단한 예산안인데 아직까지는 법안 작성 단계다. 예, 지켜봐야겠군요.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교육 격차가 정치에 미친 영향, 비슷한 연구 몇 번 들어봤던 것 같긴 한데 좀 새로운 내용이 나왔습니까?
네, 뉴욕타임스 정치 전문 기자 네이트 콘이 학력이 정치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는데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대졸자 등 학력이 높은 집단은 민주당을 지지하고 학위가 없는 이들은 공화당을 지지한다는 겁니다. 사실 이 같은 경향 미국 정치권에서 계속해서 나타난 흐름인데요. 네이트는 이런 흐름이 더 가속화돼 학력에 따른 정치 양극화가 더욱 심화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지난 대선 때 전체 대졸자 유권자 가운데 60%가 바이든 대통령에게 투표했고요. 지난 대선 때 투표에 참여한 4년제 대졸자는 41%였는데 이는 1952년 대졸자 투표율의 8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거꾸로 대학 학위가 없는 백인 유권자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 지지한 사람 27%밖에 안 됐고요. 이는 28년 전 빌 클린턴 대통령이 학위 없는 백인들에게 받은 지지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정치평론가들은 이 같은 흐름은 민주당이 대학생 등 진보적 지지층만 신경 쓰느라 노동자 계급을 소외시킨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지난 대선 때 4년제 학위를 가진 유권자가 그렇지 않은 유권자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주들이 늘고 있는데요. 앞으로 학력에 따른 정치의 양극화가 어떻게 흘러갈지 미국 선거를 바라보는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같은 기준을 우리나라 정치에 한번 적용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궁금해지기도 하는군요. 예, 서진석 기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